지난주 금요일 LA에서 남동쪽으로 30분 떨어진 위티어 지역에서 발달장애가 있는 10대 한인이 스쿨버스에 하루 종일 방치됐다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한인 사회에서도 애도의 물결이 일고 있는 가운데 피해자 부모를 이삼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천주교의 추모 예배인 이현준 군의 연도가 열리고 있습니다. 위티어 경찰 당국에 따르면 자폐를 앓고 있던 이현준 군은 지난주 금요일 스쿨버스를 타고 등교했는데 학교가 끝나도 집에 돌아오지 않아 학교에 연락을 했더니 이군이 타고 갔던 스쿨버스 안에서 이군이 숨진 채 발견됐다고 합니다. 당시 위티어 지역은 90도 넘는 폭염으로 인해 버스 내부는 120도에 달하는 온도였을 것이라고 추정되고 있는 가운데 스쿨버스 운전자가 자폐 아동을 차 안에 방치하는 것을 모르고 문을 잠고 나간 것입니다.
Officers took over CPR and worked on the victim until the LA County Fire Department showed up. Once the fire department showed up, they pronounced the victim dead at approximately 4:33 p.m.
피해자 이현준 군의 부모들은 자폐증을 비롯해 장애를 갖고 있는 학생들이 타는 스쿨버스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사가 학생이 버스 안에 남아있는지 여부를 확인 안 한 것에 대해 중대한 책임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고개 한 번만 돌렸으면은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었는데 어이없게 황당하게 이렇게 죽음을 맞이했으니까 저희는 도저히 할 말이 없어요.
헌준이 이렇게 힘들고 억울하게 하늘나라 간 거 정말 헛되지 않도록 엄마가 최선을 다해서 다 밝혀줄게.
피해자 친구와 인근 주민들에 따르면 이현준 군은 참 순한 성격이었고 페이스북을 통해 자신이 타고 다니는 스쿨버스와 친구들의 사진을 올리는 것이 취미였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헌준이는 굉장히 유순하고 착하고 이렇게 지시 잘 따르고 그러는 아이로 알고 있어요.
Buses, people around the bus.
경찰 당국은 이현준 군은 불볕더위로 인해 스쿨버스에 장시간 방치돼 질식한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부검을 통해 정확한 사망 요인을 밝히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편 앞으로 있을 이현준 군의 장례 비용을 위해 모금 캠페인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현재 2만여 달러가 모인 상황입니다. 이현준 군의 장례미사는 오는 19일 오전 10시 놀워크에 위치한 성 라파엘 한인 성당에서 엄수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위티어에서 LA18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